요즘 따라 이유 없이 피곤하고 기운이 없으신가요? 기분이 가라앉고 집중도 잘 안되고 피부도 푸석푸석해졌다면 그냥 나이 탓만 하지 마세요. 이 모든 증상이 단백질이 부족하다는 내 몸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똑똑한 우리 몸이 매번 신호를 보내지만 자칫 소홀하게 넘긴다면 건강이 걷잡을 수 없이 상할 수 있으니 오늘 그 신호들을 하나씩 짚어보면서 내 체중에 맞는 단백질 섭취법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시고 추가로 바쁠 때 활용할 꿀팁도 받아가세요. 단백질 부족 신호 첫 번째. 단백질이 부족하면 기분이 가라앉고 피곤해지는 이유는 사실 우리 뇌의 언어가 줄어들기 때문이에요. 우울감이나 무기력은 의지가 약해서 생기는 게 아니에요. 우리 뇌는 신경전달물질이라는 화학물질로 기분을 조절하는데 이 물질을 만드는 재료가 바로 단백질입니다. 트립토판이나 티로신 같은 단백질 조각이 부족해지면 세로토닌이나 도파민 같은 기분 조절 물질이 줄어들게 되죠. 그래서 자꾸 우울하고 집중도 안 되고 자다가도 자꾸자꾸 깨게 됩니다. 몸이 보내는 비상신호인 거예요. 단백질 부족 신호 두 번째. 근육은 단백질을 저장해두는 창고 같은 역할을 해요. 평소 식사에서 단백질을 충분히 챙기지 못하면 우리 몸은 이미 가지고 있는 근육을 부숴서라도 필요한 에너지를 만들어내죠. 체중은 그대로인데 기운이 없고 계단 오르기조차 버거워지는 이유입니다. 단백질 부족 신호 세 번째, 피부가 푸석푸석하고 머리카락이 잘 빠지는 이유. 이것도 단백질 경고등일 수 있어요. 피부, 머리카락, 손톱 등은 대부분 케라틴, 콜라겐 같은 단백질로 만들어져요. 그런데 우리 몸의 정교한 시스템은 영양이 부족해지면 덜 중요한 곳부터 영양을 끊어요. 생명 유지에 당장 필요 없다고 판단된 피부나 머리카락, 손톱부터 단백질 공급을 줄여버리는 거죠. 결과적으로 피부가 건조하고 탄력이 줄며 머리카락은 가늘어지고 잘 빠지게 되는 데다가 손톱은 쉽게 갈라지거나 바스라지면서 약해집니다. 단백질 부족 신호 네 번째. 단백질은 소화효소의 재료이기도 해요. 위, 췌장, 소장 등에서 분비되는 소화효소들이 모두 단백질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섭취가 부족하면 위산과 효소도 함께 줄어요. 소화가 안 되고 더부룩하고 식욕이 떨어지는 악순환의 고리에 빠지게 됩니다. 단백질 부족 신호 다섯 번째. 감기를 자주 앓거나 잇몸이 붓고 구내염이 자주 생기고 낫는데 오래 걸린다면 면역력이 떨어졌다는 신호인데요. 이 역시 단백질 부족과 깊은 연관이 있어요. 면역세포, 항체, 염증 회복에 필요한 물질은 전부 단백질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부족하면 바이러스나 세균에 쉽게 노출되고 감염되면 회복도 오래 걸리게 되죠. 단백질 부족 신호 여섯 번째. 또 하나 중요한 사실, 단백질은 호르몬의 핵심 재료입니다. 갑상선 호르몬, 여성 호르몬, 성장 호르몬 등 대부분이 단백질에서 유래해요. 만약 호르몬 생산이 줄어들면 무기력, 생리불순, 성장 호르몬 감소, 기초대사량 저하 등 이렇게 다양한 문제가 생깁니다. 특히 적게 먹어도 살이 안 빠지는 그 원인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렇다면 단백질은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기본 원칙은 간단해요. 활동량이 적거나 운동을 하지 않는 경우 체중의 일에서 일 점 오 배, 운동을 하거나 활동량이 많은 경우 체중의 두 배 혹은 이 이상도 괜찮아요. 예를 들어 체중 육십 킬로그램 여성이라면 단백질 함량으로 하루 육십에서 구십 그램 정도가 권장량이에요. 하루에 단백질 함량을 최소 육십 그램을 먹는다 가정하면 닭가슴살, 소고기, 돼지고기, 고등어, 연어 등을 기준으로 총 삼백 그램 정도고 세끼로 나눠 먹는다면 한 끼당 백 그램 또는 달걀은 하루 열 개를 먹으면 됩니다. 보통 고깃집에서 일 인분 중량이 백팔십에서 이백 그램 정도니까 어느 정도 양인지 짐작이 가시죠? 하지만 식사로만 이걸 다 채우기란 현실적으로 쉽지 않죠. 특히 아침을 거르거나 바빠서 끼니를 넘기는 날엔 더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간식처럼 부담 없이 단백질 쉐이크를 활용하고 있어요. 제가 먹는 단백질 쉐이크 기준으로 보면 단백질 함량이 한 스푼 일 회 섭취량 기준 삼십팔 그램이나 들어있어서 식사 시 고등어 한 토막을 먹고 단백질 쉐이크 한두 잔 마시면 충족이 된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때에 따라 가감을 하면 되고 더 먹는다고 근육이 막 생기지 않아요. 이 방법은 근감소를 막는 최소한의 방법이고 근육은 단백질을 충분히 챙기면서 근력 운동을 해야 생깁니다. 추가로 실생활 속 꿀팁 하나, 단백질 쉐이크 똑똑하게 고르는 법 알려드릴게요. 당 함량이 낮거나 없는가, 단백질 함량이 높은가, 소화 흡수가 빠른가, 섭취량을 쉽게 계량할 수 있는 스푼이 포함되어 있는가를 보면 되는데요. 물론 당연히 불필요한 첨가물도 없이 맛도 있어야 하죠. 특히 소화 기능이 약해 단백질 음식 소화가 어려운 분들에겐 흡수가 빠른 쉐이크 형태가 훨씬 낫습니다. 이렇듯 우리 몸은 매일매일 간절하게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그 신호들을 무시하면 결국 건강이 무너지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피부 변화, 기분 저하, 피로감, 잔병치레 등 더 이상 놓치지 말고 단백질이라는 기초 체력의 재료부터 점검해보세요. 우리의 몸은 오늘도 애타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 지금 단백질이 부족해라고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알뜰살뜰한 건강정보 받아보시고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다음 영상으로는 염증 잡고 피부 탄력 업시키는 오메가쓰리 이야기로 돌아올게요.